나암힐러 오르곤에너지. Hi 멤버러. 이번에 측정해 볼 거는 요새는 이제 일주일 전에 이 오르곤 박스, 지금 집에서 <laughs> 만든 지저분해 보이지만 5겹짜리 오르곤 박스 안에 이제 물을 넣어놨었거든. 지난번에 일주일 전에 넣어놨는데 내가 지금 뭐 바쁘다 보니까 이제 좀 뭐 빨리 꺼내서 실험을 못 해봤고 한 일주일이 지났어. 일주일이 지났는데 그때 측정하고자 했던 거는 이제 이 물이 에너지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늘었는지 이걸 측정해보고 싶은 거지. 늘었나 안 늘었나. 그래서 보면은 이 안에 지금 처음 여는 거고 물이 그대로 있지. 정수기 물을 이제 담았었던 거고, 그때 이제 이 넣기 전에 이 물을 그 컵재로 측정했을 때 0.7 정도가 나왔어. 0.7 뭐 702. 지금 요 세팅에서 말이지. 요 세팅 지금 보면은 0을 맞춰놨는데 요 세팅에서 0.702 정도가 나왔단 말이지. 냄새를 한번 맡아보면 뭐 차이는 모르겠고 어쨌든 요걸 한번 측정을 해볼게. 사실 봐봐, 지금 닿지도 않았지. 저 숫자 올라가는 거 보여? 닿지도 않았는데 지금 근처만 가면 숫자 올라가는 거 보이지? 바늘이 올라간단 말이지. 뭔가 측정이 되고 있다는 얘기고. 나도 이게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 늘진 않았네. 지금 조금 뭐 위치 따라 조금 바뀌긴 하는데 이게 늘진 않았어. 조금 줄었어 오히려. 에너지가 0.685 보이지? 0.685. 이건 뭐 실험을 하는 거라서 이게 지금 뭐 꼭 늘어나야 된다는 그런 건 아닌데 가정을 해봤던 거지. 이 물이라는 거는 이제 에너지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거든. 그래서 그 성질에 따르면 이렇게 오르곤 박스에다 물을 넣어놨을 때 에너지를 더 흡수하지 않을까? 이런 걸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었던 거야. 근데 지금 결과로 봤을 때는 늘어나지 않았네. 오히려 조금 줄었어. 이거를 뭐 조금 위치를 바꾸면 조금씩 바뀌긴 할 거야. 조금씩 바뀌긴 하는데 큰 차이는 없지. 큰 차이는 없으면서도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좀 적게 나온다. 그 말은 이제 이 에너지가 여기 물에는 어느 정도 에너지가 흡수되지 않았다. 사실 에너지 오르곤 박스도 지금 뭐 에너지가 충전이 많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지금 확실히 뭐 아직 검증이 안 됐지. 일단은 이렇게 좀 엉성하게 만들어 보긴 했지만 생각으로는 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거든. 에너지가 충전이 좀 되지 않았을까 했는데 이 물 자체가 지금 에너지 포화 상태일 수도 있거든. 그래서 더 많은 에너지를 충전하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고. 그래서 어떤 물을 쓰느냐에 따라서 아마 다른 효과가 나올 거라고 봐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유명한 약수들 이런 것들은 그 에너지 흡수하는 그게 아마 엄청나게 높을 거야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질병을 치유하는 그런 역할까지도 할 수 있는 하는 거고. 사실 이 물은 기본적으로 지금은 뭐 오르곤 박스 넣어놨을 때 에너지가 늘진 않았지만 좀 줄었지만 물 자체는 지금 에너지 함량이 높단 말이야. 다른 거에 비해서 에너지 함량이 높아. 지난번에 실험들을 보게 되면은 뭐 소금이라든지 모래라든지 흙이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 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량이 많단 말이야. 동일한 뭐 질량을 가지고 측정해 봤을 때도 물이 가장 많은 에너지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를 그때 보여줬거든. 그러니까 그만큼 물은 이 뭐 오르곤 에너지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제 생명 에너지지. 그 에너지를 포함하는 능력이 탁월해, 다른 물질에 비해서. 그래서 오늘도 내가 지금 책을 하나 읽었지. 지금 그 책이 저건데 뭐냐, 이 주마니아 이 책에서도 지금 이 사람은 이제 뭐 이제 암을 뭐 완전 치유한 사람인데 자신이 이제 공부했던 거를 쭉 이제 쓴 책인데 이거 다 아마 유명할 거야, 이 책은. 근데 여기서 오늘 읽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물의 중요성이죠. 물의 중요성. 암 환자들이 물을 많이 안 마셔서 좀 힘들어한다. 암 환자들 특히나 물을 하루 2리터 이상은 마셔야 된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을 봤거든, 오늘. 그 부분을 오늘 봤는데 그 원인도 지금 사실 물이 여기저기 쓰이는 부분이 있지만 이 에너지적인 차원에서만 설명하게 되게 되면 이 물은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단 말이죠. 오르곤 에너지, 뭐 생명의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이 암세포들을 공격해서 제압한다는 거야. 그 얘기는 이제 빌헬름 라이시의 그 Cancer Biopathy라는 책에 아주 자세하게 실험과 함께 설명이 돼 있거든. 그러니까 물이 많이 있어야지 그런 암세포들을 제거할 수 있다는 거야. 사실 물이라기보다는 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인 거지. 에너지가 많아야지 암세포들을 제거하는 거, 그게 가능하다는 거고, 그 주만이가 얘기하는 그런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는 것과 어느 정도 연결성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뭐 그런 것들은 더 실험으로 밝혀져야 되겠지만 일단은 뭐 추측성으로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다 싶은 거지. 어쨌든 오늘 실험은 지금 이 오르곤 박스에 물을 넣어놨었는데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에너지는 늘어나지 않고 조금 줄었다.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네. 이 오르곤 박스 실험은 다음에도 계속 될 테니까 뭐 이런 것도 테스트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알려주고 그런 것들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. 바이 맨발러.